칙칙폭폭 교리 이야기 기차가 출발합니다. 뿌뿌.
36과 교회 안에서 말씀의 은혜를 받아요. 와, 오늘은 주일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교회에 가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세요.
쫑긋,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면
나의 죄가 깨달아져요. 아멘. 나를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게 돼요. 주일 예배 시간에 늦지 않게 준비해요. 기도하며 말씀 들을 준비를 해요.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쑥쑥 자라요. 말씀을 들으며 구원의 은혜를 누려요.